가톨릭 교회는 바티칸의 교황님을 중심으로 조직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교회 조직 체계를 교계제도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교계제도가 무엇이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계제도는 각 품계에 임명된 성직자 전체를 가리키는 말로서 넓게는 성직자뿐만이 아니라 평신도까지 포함하는 교회 조직 전체를 의미합니다. 교계제도는 교황을 중심으로 구성됐습니다. 크게 신품권에 의한 것과 재치권에 의한 것으로 구분되는데요. 먼저 신품권에 의한 교계제도는 미사 집전과 관련해서 주교, 사제, 부제 이렇게 세 개 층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재치권에 의한 것은 입법과 사법 그리고 행정권과 관련된 것으로서 교황과 주교의 권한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재치권은 교황과 주교뿐만이 아니라 사제와 부제도 부분적으로 위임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교계 제도는 모든 계층의 성직자들을 포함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계제도 안에 성직자들의 직품은 어떻게 구성됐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교황은 현재 가톨릭 교회의 최고 사목자로서 로마 교구의 교구장 주교이고 세계 주교단의 대표입니다. 교황 다음 가는 성직자는 바로 추기경이죠. 모든 추기경으로 이루어진 추기경단은 교황을 보필하고 교황 선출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대주교입니다. 대주교는 하나의 교구나 그 이상의 교구로 이루어진 대교구를 관리하는 주교입니다. 그리고 사도들의 후계자로서 하나의 교구를 책임지고 있는 주교가 있고요. 주교 밑에는 교구장 주교를 돕는 보좌 주교가 있습니다. 다음은 몬시뇰이라는 직품이 있는데요. 몬시뇰은 교황청 고위 성직자나 주교품을 받지 않은 사람으로 덕망이 높은 성직자 중에서 교황이 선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성직자, 바로 신부님이죠. 신부는 사제품을 받은 성직자로서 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교구사제와 수도사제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교구사제는 다시 주임신부와 보좌신부로 나눠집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의 봉사직품에 부제가 있습니다. 부제는 설교와 세례성사를 집전할 수가 있고요. 사제를 보좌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신자들은 그동안 교계제도에 대해서는 좀 무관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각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은요. 그래도 가톨릭 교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또 그 교회 안에서 성직자들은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앞으로는 가톨릭 신자로서 더욱 많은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